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폴로 랄프로렌에서 나온 이 꽈배기 니트 가디건이 그렇게 인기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면 소재라서 그런지 촉감이 완전 부드러움. 기본 핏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긴팔에 round neck이라 지금 같은 쌀쌀한 날씨에 딱 좋음. 캄보디아산 폴로 랄프로렌 제품이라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지. 로고 패턴도 너무 예쁘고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려서 가성비 갑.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가을 간절기 필수템이라는 부드러운 캐시미어 크롭 가디건을 바로 가져와 봤음. 만져보니 레이온, 폴리에스테르, 나일론 소재라 그런지 진짜 부드럽고 착용감이 끝내줌. 루즈 핏으로 편하게 입기 좋고 기본 기장이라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아서 데일리 룩 완성. round neck 디자인이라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까지 주는 이 아이템. 특히 리뷰 작성 시 포인트도 주고 베스트 선정되면 2만 포인트 플러스 쿠폰까지. 게다가 사은품으로 맛있는 젤리까지 준다니 이건 놓칠 수 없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프랑스 스타일의 화이트 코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진짜 고급스러움 그 자체네. 완전 개방이라서 입고 벗기 쉽고 두께도 표준이어서 가을 겨울에 딱임. 2025년 신상이라 그런지 디자인도 세련됐고 직조 공예는 타트라니 감각적임. 화학물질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마음도 편안함. 아우터 하나로 스타일 완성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